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십일월 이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어느새 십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십이월 한 달 두고 벌써 금년도 어, 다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참 세월이 빨리 가는 동안에도 이제 남은 두 달 여전히 소망 가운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또 내년을 준비하는 귀한 두 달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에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욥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십칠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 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아멘. 십육 장, 욥기 십육 장은 엘리바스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십칠 장 계속해서 욥의 대답이죠. 엘리바스가 하는 말을 듣고 욥은 한마디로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참 이상한 표현 아닙니까? 재난을 주는 위로자이다. 재난과 위로는 상반된 개념이지요. 그런데 재난을 주는 위로자. 듣고 보니 그들이 친구들이 위로하러 왔다 하지만 실제로 위로가 아니라 재난을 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애정 없이 그저 던지는 말이라고 할까요? 깊은 생각 없이 하는 그들의 말이 욥에게는 오히려 상처가 되고 차라리 하지 않은 것만 못한 재난과 같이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 말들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한쪽은 위로를 한다 하고 또 한쪽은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다, 이런 것을 보면서 사람이 어떻게 서로 위로하고 또 위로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아니라 우리가 참된 위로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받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누구로부터 우리는 참된 위로를 받으며 살아야 할까? 첫째는 생각해보면 우리가 위로를 얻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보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과 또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주고 이어주는 다리처럼 절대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자리까지 넘어 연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중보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욥은 친구들이 와서 위로를 해준다고 했지만 오히려 재앙이라고 하였습니다. 재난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눈을 돌려 사람에게서 받는 위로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 계신 증인으로부터 이렇게 위로를 받고자 하였습니다. 나의 중보자 되신 하나님께서 계심을 그때서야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아시는 대로 우리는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거나 사람으로부터 위로받는 것이 참 어려울 때마다 정말 우리 가슴에 와닿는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로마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였죠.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한마디 말씀만 있으면 그래도 우리가 용기를 내고 또 위로를 얻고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특별히 사람으로부터 위로를 받거나 세상으로부터 물질로부터 위로를 찾지 아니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며 우리가 잘 어떻게 기도할 바도 알지 못할 때조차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우리를 돕는 성령 하나님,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위로에 의지해서 오늘도 복되게 믿는 사람으로서 하늘의 위로와 평강으로 잘 견디고 이기는 그런 하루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두 번째는 욥은 담보물을 찾고 있습니다. 담보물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보면 십칠 장 삼 절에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늘에서도 응답하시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못 믿어서 그래도 또 한 번 찾는 것은 담보물이지요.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신 것 이루어 주실 것, 응답하신 것, 응답대로 인도하실 것, 하나님께서 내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증거할 만한 물증을 주십시오. 담보물이 바로 물증 아니겠습니까? 고난 중에서 친구들이 쏟아내는 그런 말에 전혀 위로받지 못한 이 욥은 이제는 하나님께 눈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증거자가 되어주시고 중보자가 되어주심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증표를 달라는 거예요. 물증을 달라고 합니다. 얼마나 고난이 심했으면 지금 보이지 않는 그런 정도 갖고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 손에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로 이끌어가고 이 고난의 터널을 지날 수 있게 하시고 이 시험을 이기게 할 수 있는 물증 내놓으세요. 이런 얘기잖아요. 이 담보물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는 증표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간혹 이런 물증을 실제로 주기도 하죠. 창조하신 후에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물로 심판하실 때 하나님은 더 이상 앞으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할 것이라 하고 무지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꼭 지키겠다는 증거로서 우리에게 무지개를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 그래서 우리는 은연중에 무지개를 보면 그 누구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도 희망의 꿈을 꾸지 않습니까? 소망을 가지는 것이 무지개를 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마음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물증을, 담보물을 달라 하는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애굽에서 욥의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갔을 때 두고 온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아니하면 그 형제들 돌려보내지 않겠다 하고 위협할 때 한 사람이 나타나서 다 풀어주고 나를 담보물로 잡으세요. 나를 증거인으로 이렇게 인질로 나를 잡고 다른 형제들을 내어주라. 그렇게 해서 유다가 담보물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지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담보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중보자가 되시고 스스로 십자가의 담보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약속을 지킬 것을 하나님 스스로 약속하시고 믿음 없는 우리를 위해서 증거물이 되어 주시고 늘 그렇게 연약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며 사람으로 위로를 받지 못하고 어려울 때 그래도 아직 희망이 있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 스스로 우리에게 담보물을 내어주시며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라 스스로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 가운데 다시 소망을 회복하는 그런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사람이 여러 통로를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을 위로한다고 하지만 듣는 사람은 오히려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고 합니다. 위로가 아니라 재난을 주었을 뿐이라고 오히려 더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사람이 얼마나 사람으로부터 위로받기가 어렵다는 것을 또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이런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또 어찌 기도할 바를 모를 때조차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소망 잃지 않고 고난 중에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 계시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이 시간에 깨어 기도하는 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여 또 힘을 내게 하시고 하나님 스스로 약속을 지키겠다며 담보물을 주시고, 아니 하나님 스스로 담보물이 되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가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친히 간구하셔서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오늘 하루 가운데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구하든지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하시고 응답하셔서 우리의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인생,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씩 퍼즐 맞추어 가듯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순간에도 연약한 육신 붙잡고 또 가정의 여러 가지 일로 고통하며 신음하며 오직 하늘의 도우심만 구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예수사랑비전교회 권속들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품어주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자비와 긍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치료와 회복 중에 있는 분들, 병원에 계신 분들, 하나님께서 그 상한 마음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이전보다 더욱 강건하고 새 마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